Nope, nope. Nope, nope.
아까도 막 보자마자 엄청 달려들더라고. 귀여워. 아이고. 아, 귀여워. 저
꼬리 내린 거 봐.
아직 처음이 이게 대형견 만나는 게 거의 익숙지 않아가지고.
아, 그래.
<laughs> 자꾸 진짜. 귀여워.
차 안에 난리 났다.
그래서 깔개가 있긴 한데, 어우야.
아이고야.
잘 가네. 어. 벨라.
무파사라니, 심바도 아니고.
신발하니. 귀여워. 귀여워. 야, 얘들아. 싱싱싱싱싱. 알았어, 알았어.
Oh my god. <laughs> 벨라, 피곤해? 마지막까지 그렇게 뛰어다녔으면서. 응? 왜 낑낑대? 목마르지? 물 마시고 싶지? 물 마시고 싶지? 그치, 벨라? 응. 그치? <laughs> 앉아. 옳지. 기다리세요. 기다려. 기다리세요. 기다려. 기다려, 기다려, 벨라. 이거 벗고. 옳지.